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토샵 씨씨 이천십칠 버전의 새로운 기능을 소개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이 정교한 선택을 위해서 아, 사용할 수 있는 기능 중에 예전 버전에는 Refine Edge라고 하는 기능이 있었습니다. 가장자리를 정교하게 다듬는 그러한 기능이죠. 근데 이번 이천십칠 버전에는 Refine Edge 기능이 Select 메뉴에서 사라졌습니다. 대신 Select and Mask라고 하는 좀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메뉴가 올라와 있습니다. 한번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이 Select and Mask 창이 열렸습니다. 자, 여기 보면 toolbox에 여섯 개의 toolbox가 있는데, 하나는 빠른 선택 tool, 그 다음에 가장자리 다듬는 Refine Edge tool, 그 다음에 브러쉬 tool, 그 다음에 요 올가미 tool, 손바닥 tool, 이거 움직이는 거죠. 돋보기 tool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에, 이쪽 오른쪽 이 Properties 창에 가보면 요 View 메뉴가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선택된 부분과 선택되지 않은 부분을 구별해서 볼 수 있는 그런 메뉴입니다. 여러 가지 많은 메뉴가 있는데 각자 개성에 따라 편리한 대로 선택해 쓰시면 되겠습니다만, 저는 주로 On Black을 많이 사용합니다. 어, 이것은 선택되지 않은 영역은 검은색으로 보이고 선택된 부분은 어, 원래 색으로 보이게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처음부터는 어디 선택해야 될지 잘 보이지 않으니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놓고 선택을 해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Edge Detection에서는 제가 한 일 픽셀 정도로 놓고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기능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자, 먼저 빠른 선택 tool로 배경을 이렇게 선택을 해봅니다. 그러면 인물만 남겨놓고 배경이 선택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Opacity 값을 이제 백 퍼센트를 눌러주면 이렇게 인물만 남겨놓고 배경이 선택이 됐죠. 근데 사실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여기 Invert를 누르면 바뀌어지죠. 근데 여전히 보면 머리카락 부위가 정교하지 않게 선택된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두 번째 Refine Edge tool입니다. 이걸 가지고 머리카락 부위를 그 가장자리를 클릭해서 이렇게 잘 드래그 해 주시면 좀 더 정교하게 선택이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뭐 잘 선택이 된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완성이 되는데, 밖으로 내보낼 때 어, 선택할 수 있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에, Selection, 그냥 선택된 채로 이, 내보내는 것과 레이어 마스크로 아니면 아주 새로운 레이어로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자기가 작업하기에 필요한 대로 여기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편리하게 Selection 해서 오케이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뭐 인물만 선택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배경색을 한번 바꿔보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Alt Shift I를 누르면 어 이제 배경만 배경으로 이제 반전이 되어서 어 선택이 되었죠. 그 다음에 요 전경색을 파란색으로 놓은 상태에서 Alt Delete를 눌러주면 배경이 선택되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면 이렇게 배경만 따로 에, 바뀌어져서 어, 머리카락 부분들도 정교하게 선택된 채로 바뀌어져서 작품이 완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